안녕하세요. 전자매티비입니다. 오늘은 필모라 편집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릴게요. 요즘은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브이로그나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죠. 어렵지 않으면서도 쉽게 만드는 방법을 소개할게요. 우선은 편집할 영상 파일을 불러오기 합니다. 그 다음 원하는 영상을 순서대로 나열시켜줘요. 너무 영상이 길다 싶으면 길이를 조절하셔도 됩니다. 음성 효과도 넣을 수 있어요. 효과음부터 잔잔한 비지엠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음악까지 있어요. 들어보고 다운받아서 계속 사용할 수 있으니 좋았어요. 선택한 음악을 원하는 부분에 삽입하면 됩니다. 음악의 볼륨 조절이라든지 시간 조절도 가능하니까 편했어요. 이번에는 자막 추가입니다. 자막부터 오프닝, 설명서 등 여러가지 기본 디자인이 있어요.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자막이 가장 위 트랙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. 글씨 폰트도 다양하고 색상이나 공간 등 효과 주는 것도 간편해요. 그 다음 트랜지션 효과를 알려드릴게요. 트랜지션은 장면이 넘어갈 때 보다 생동감 있게 효과를 줄 수 있어요. 두 개 영상 사이에 효과를 주면 자연스럽게 화면 전환이 가능하죠. 또 다른 효과를 줘봤는데 느낌이 완전 다르죠? 이번에는 임팩트 효과를 살펴볼게요. 무료 편집 프로그램인데 상당히 많은 임팩트 효과가 있었어요. 어떤 효과를 넣느냐에 따라서 동영상의 분위기가 확 달라지네요. 이번에는 요소입니다.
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다양한 요소가 있었어요. 뭔가 쇼미더머니에서 효과를 줘야 할 것 같은 느낌이죠? 원하는 요소가 있다면 가장 상단에 올려놓고 원하는 곳에 삽입해줍니다. 돋보이는 듯한 효과가 보이시죠? 마지막으로 화면 설정입니다. 프로페셔널해 보이면서도 다양하게 화면 분할을 해서 영상 편집을 할 수 있어요. 원하는 분할 디자인을 선택하고 숫자에 맞춰서 영상을 삽입해줍니다. 이번에 처음 사용해 보았던 필모라 영상편집 프로그램. 굉장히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라서 쉽게 누구나 영상을 제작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윈도우, 맥 모두 지원하니까 쉽게 만들어 보세요.